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방에서 유다가 나간 뒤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제 사람의 아들이 영광스럽게 되었고 또 사람의 아들을 통하여 하느님께서도 영광스럽게 되셨다. 하느님께서 사람의 아들을 통하여 영광스럽게 되셨으면 하느님께서도 몸소 사람의 아들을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이제 곧 그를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얘들아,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것도 잠시뿐이다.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을 보고 너희가 내 제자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어떻게 그동안 잘들 지내셨수가? 예. 부활 제오 주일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복음서에 나타나는 예수님 부활의 큰 특징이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살아생전에 예수님이 부활하셔서도 똑같은 예수님이라는 것입니다. 연속성을 의미합니다. 우리도 나중에 부활하면은 이 지상에서의 살았던 나의 모습, 내가 부활한 나의 모습으로 연결됩니다. 어떤 다른 존재로 내가 되는 것이 아니고 이 세상에 살았던 나의 그 모습이 그대로 부활의 모습과 하나 되는 것이죠. 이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부활의 첫 번째 특징입니다. 두 번째는 초월성입니다. 이 지상에서는 우리가 시간과 공간 속에 묻혀서 갇혀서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죽어서 부활하신 후에는 시공을 초월하는 어떤 초월적인 양식의 존재로 변화됨을 복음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따라서 우리도 먼 훗날 예수님 부활에 동참할 때에는 바로 그처럼 지상에서의 나의 모습이 하느님의 영광에 쌓여 초월적인 모습으로 그분과 함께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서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예수님 부활의 아주 큰 특징 두 가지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복음서에 예수님 부활의 장면을 읽을 때마다 이 두 개의 렌즈를 여러분들 신앙의 눈에 끼어서 그 렌즈를 통하여 예수님 부활을 묵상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부활은 시체가 다시 살아나는 그 무엇이 아닙니다. 오늘날 헐리우드에서는 예수님 부활의 이 장면을 빗대서 여러 가지 그럴싸한 영화들을 만들어냈죠. 그래서 우리가 부활이라고 하면은 마치 죽은 사람이 무덤을 쪼개고 일어나는 듯, 마치 좀비가 땅에서 땅이 찢어지며 앙상마른 해골들이 이 지상에 나와 걸어 다니는 이러한 이미지들을 헐리우드 영화에서 너무나 많이 봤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들 과거에 요새 하는지 모르겠는데요, 전설의 고향, 거기 뭐 하마는 처녀 귀신이 무덤에 문을 열고 쩍 벌어지면서 그 여인의 하얀 소복을 입고 벌떡 일어나는 이런 장면들을 우리는 예수님 부활과 연관시켜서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부활은 복음서를 통해서 복음서 저자들이 예수님 부활의 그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습니다. 이것은 하느님 아버지의 뜻이었죠. 예수님 부활하신 그 순간에 예수님이 어떻게 부활하신다는 것을 헐리우드의 영화처럼 그렇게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죠? 예루살렘 여인들이 예수님 시신의 향유를 바르러 그 무덤에 갔을 때 예수님 무덤을 막았던 큰 돌이 굴려져 있음에 그 안에 들어가 보니 이미 예수님의 시신은 없었더라. 빈 무덤의 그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줄 뿐이죠. 사실 이 빈 무덤의 이 모습은 예수님 부활을 증명하는 결정적인 단서가 될 수는 없습니다만은 이 빈 무덤이 예수님 부활을 설명하는 데에 있어서는 매우 유익한 또 증거가 되는 순간입니다. 이제 그 뒤에 부활하신 예수님과의 만남 이야기들이 복음서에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매우 흥미로운 것은 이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혹은 그 예수님과 함께 길을 걸었을 때, 혹은 그 예수님을 멀리서 보았을 때 그 자신들의 스승임을 인식하지 못했음을 공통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뒤에 예수님과의 대화와 또 동시에 예수님의 말씀 안에서, 그리고 더 나아가서 예수님과 함께 빵을 먹으면서 그분이 생전에 자신들의 스승이었음을 발견하게 되고, 그리고 그 스승을 향하여 나의 주님, 나의 하느님이란 고백을 하게 되는 이 일련의 과정들은 아까 제가 부활의 두 가지 특징이 있었다는, 즉 초월성과 그 연속성의 그 카테고리 속에서 예수님 부활의 장면을 묵상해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오늘 복음 말씀은 요한복음 십삼 장, 즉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최후 만찬 때 벌어지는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는데요. 이 자리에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새로운 계명을 줍니다. 새 계명을 줍니다. New Commandment. 새로운 너희들이 앞으로 살아가야 될 새로운 삶의 룰, 새로운 규칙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러면은 어, 새롭다는 그 계명에 거꾸로 반대되는 개념, 그럼 헌, 오래된 계명이 있었느냐? 예, 있었죠. 복음에 보면은 바리사이들, 율법학자들이 예수님께서 와서 제일 위대한 계명, 제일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 대목이 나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신명기와 레위기의 말씀 속에 한 구절들을 택해서 가르침을 주십니다. 그게 무엇이냐? 너의 목숨과 너의 마음과 너의 힘과 너의 온 정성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제일 큰 계명이고 이에 못지않는 계명, 또 큰 계명이 있다. 그것은 바로 너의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하라 라는 계명이었습니다. 사실 이 두 가지의 계명을 예수님께서는 하나의 계명으로 만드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야 할 제일 큰 계명으로 이미 제시를 하셨는데, 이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고통과 죽음을 목전에 두고 그 계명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계명을 내가 너희에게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육체적인 현존이 없는 상황, 즉 당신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으로 인하여 홀로 살아갈 제자들을 걱정하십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제 당신이 가시는 곳에 너희들은 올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말씀을 하실 때 예수님께서는 얼마나 마음이 아프셨을까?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방법, 방안을 모색하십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이냐? 새 계명을 통하여 내가 너희와 함께 살고 싶다는 것입니다. 이 새 계명을 기억하고 이 새 계명을 행동하고 이 새 계명을 실천함으로써 예수님과의 현존 안에 너희들은 나와의 현존 안에 머무게 될 것이다. 신앙인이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즉 예수님께서는 이 새 계명을 통하여 우리와 함께 존재하시겠다고 오늘 새 계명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새 계명은 십계명에는 없는 계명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열 가지의 계명을 아실 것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준 열 개의 계명, 이 계명에는요 오늘 예수님이 가르치는 새로운 계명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이 세 개의 계명이 무엇인지를 한번 봅시다. 이 세 계명이 가르치는 요한복음 십삼 장 서두 십삼 장 일 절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모습으로 이미 시작이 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기 위하여 식탁을 앞에 놓고서 그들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얼굴을 발 밑에까지 내려야 합니다. 결코 높은 자리에서는 그들의 발을 씻어줄 수가 없는 행동입니다. 결국 이 행동은 제일 낮은 자리에서 이루어져야 함을 예수님께서는 표상으로 보여주고 계십니다. 발을 씻어준다. 베드로는 여기에 난색을 표합니다. 어떻게 제 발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왜냐하면 이때 당시에 발을 씻어준다는 것은 남자들이 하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아마 인류 역사상 팔레스타인 그 역사 속에서 남자가 발을 씻어준 유일한 첫 번째 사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일 것입니다. 당시 누군가의 발을 씻어주는 일은 여인들의 몫이었습니다. 그리고 종이나 노예였던 여인들이 이러한 일을 했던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당시 제일 비천하고 낮은 곳을 상징하는 여인의 자리에서 스스로 종이 되시어 제자들의 발을 씻어 주십니다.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들도 이렇게 서로의 발을 씻어주라고 명령하십니다. 내가 내 자신을 너희들 발 밑에 내려가서 너희들의 발을 씻어주신 것처럼 너희들도 그러한 행위들을 하라. 이웃을 위한 봉사의 삶, 이것이 바로 예수님 새 계명 속에 숨어있는 진정한 의미입니다. 이웃을 섬기기 위하여 내려가지 못할 낮은 곳은 결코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음을 예수님께서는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의 새 계명은 이 세상의 제일 낮은 곳에서 더욱더 찬란한 빛을 낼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하나, 제자들의 발 중에서는 이제 금방 당신을 배신할 유다의 발도 끼어 있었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형제 여러분, 이웃을 섬기기 위한 낮은 자리는 여러분들 주위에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눈을 조금만 뜨시면은 이 낮은 자리를 발견하는 것이 그리 어렵지 않을 것입니다. 이 낮은 자리를 결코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우리는 이 낮은 자리를 찾아 나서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새 계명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낮은 자리에서 여러분은 어떠한 대가나 보상을 원해서도 안 됩니다. 예수님은 어떠한 대가나 보상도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유다의 발을 씻어주셨지만 유다는 예수님을 팔아넘겼습니다. 베드로의 발을 씻어주셨지만 오히려 세 번의 배신을 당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죄를 사랑으로 덮어주십니다. 형제 여러분, 여러분들이 낮은 자리에서 예수님의 새 계명을 실천하실 때 우리의 스승이신 예수님이 겪으셨던 그 굴욕과 모욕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낮은 자리로 내려가는 행위는 오늘날 극도로 참된 아름다운 선행의 모습으로 우리는 받아들이고 인정하고 박수를 치는 분위기 속에서 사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당시 유대인들은 이 행위가 매우 굴욕적이고도 모욕적인 행위였다는 사실, 그들은 그렇게 이미 인식하며 살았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러한 분위기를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놓고 오늘 예수님의 이 발 씻어주시는 행위와 그 속에 숨겨있는 모욕적이고도 굴욕적인 그 의미를 여러분들이 읽으셔야 합니다. 즉, 예수님은 당시 부끄럽고 굴욕적인 행위를 당신이 스승으로서 그리고 하느님의 아들로서 주님으로서 먼저 본을 보여주심으로써 앞으로 당신의 뒤를 이어 이러한 행위를 하는 사람들의 내면 속에 숨어있는 부끄러움과 굴욕의 심정을 예수님께서 깨끗하게 지워주시고 없애주시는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굴욕을 자랑으로, 부끄러움을 당당함으로 바꾸어 주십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이 굴욕적인 행위를 새 계명이라고 칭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을 보고 너희가 내 제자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형제 여러분들, 우리는 거룩한 부활의 대축제를 맞이하기 위하여 판공성사를 받습니다. 우리는 이 성사를 준비하면서 십계명에만 연연합니다. 내가 십계명 중에 무엇을 어겼는가? 십계명을 지키려고 노력하고 어기지 않으려고 노력했지만은 지었던 죄를 발견합니다. 고해성사 때 이 십계명에 목숨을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이 마지막 명령, 새로운 계명에 대해서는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에는 십계명을 더욱더 열심히 지키라는 말씀이 없음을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합니다. 대신 예수님은 새 계명을 우리에게 내놓습니다. 마지막에 내놓으시는 예수님의 사랑은 당시 레위기에서 가르쳤던 사랑과는 다릅니다. 레위기의 사랑의 계명은 너의 이웃을 너 자신처럼 사랑하라 이지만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사랑하라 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사랑한 것과 같은 사랑을 너희들은 해야 한다라고 가르칩니다. 이것이 새 계명입니다. 고해성사 때 사랑의 계명이 부족했다고 고백하는 신자를 만나기가 힘듭니다. 예수님의 새 계명을 지켜, 지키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죄에 대한 아무런 느낌이 없습니다. 스승이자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발 씻음의 그 사랑을 내 이웃들에게 하지 못했음에 대해서 나는 아무런 죄책감을 느끼지 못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죄는 지어서도 안 되고 짓지 말아야 하지만 동시에 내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는 것도 죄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복음을 앞에 두고 제일 우리가 짓는 큰 죄는 예수님이 몸소 하셨던 이 사랑을 내가 무시하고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새 계명에 대한 가르침을 주시기 전에 앞으로 홀로 남게 될 제자들을 걱정하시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마음에 새깁시다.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것도 잠시뿐이다. 그러나 내가 가는 곳에 너희는 올 수 없다. 그래서 예수님은 당신과 함께 있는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몸소 실천하셨던 그 사랑을 함으로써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랑 안에서 우리를 만나고 싶어하고 우리와 대화하고 싶어하고 우리와 끊임없이 사랑을 나누고 싶어 하십니다. 오늘 특이한 점은 복음의 첫 구절에 유다가 나간 뒤에 예수님께서 남은 열한 명의 제자에게 이 새 계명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왜 유다에게는 이 가르침을 주지 않았을까? 아마 유다는 예수님의 이 사랑에서 이미 멀어졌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새 계명은 스승을 본받아 제자들인 우리가 마땅히 걸어가야 할 길임에는 확실합니다. 왜냐하면 이 지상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입니다. 아멘.